여러분은 행복한 상황에 있을 때 가슴이 열려있는 느낌과 슬픈 상황에 있을 때 가슴이 닫혀있는 느낌을 잘 아실 겁니다. 행복할 땐 의욕이 넘치고 사랑이 솟아나고 나를 충전시키는 느낌이 들지만 슬플 땐 아무것도 하질 못하겠고 무언가 가슴 속에서 막힌 느낌이 듭니다. 여러분, 의욕이 넘치고 사랑이 솟아나고 항상 충전되어 있는 그 에너지를 경험하는 상태를 유지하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그저 열려있기만 하면 됩니다. 가슴을 닫기와 열기 중에 하나를 선택할 기회에서 열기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복복이는 오늘 알바 중에 만난 진상손님이 마음에 걸려 무언가를 할 에너지가 없습니다. 청소도 미루고 빨래도 미루고 과제도 미루고 기력이 없어 그냥 누워 있습니다. 그런데 복복이가 사랑하는 어머니의 전화를 받고 마음속에 어떤 부분이 변화하기 시작하더니 가슴이 열리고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에너지가 생겼습니다. 복복이는 미뤘던 청소, 빨래, 과제를 할 힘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이때 복복이를 순식간에 행동하게 하는 이 에너지를 매 순간 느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매 순간 느낄 수 있습니다. 당신의 내부에는 엄청난 에너지가 숨어 있습니다. 먼저 이것만 기억하세요. 여러분, 마음을 닫지 마세요. 가슴을 닫지 마세요. 가슴을 항상 열고 있으세요. 왜냐하면 가슴을 닫으면 에너지가 들어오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항상 열고 있으세요. 가슴을 닫는 것은 하나의 습관이기도 한데요. 만약 많은 사람이 있는 자리를 두려워하는 그런 습관이 있다면 이제부터는 사람을 만날 때마다 닫히려는 가슴이 항상 열려 있을 수 있도록 훈련하시면 됩니다. 가슴이 닫히려고 할 때마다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에너지가 너에게 흘러들어오지 않기를 정말 원해? 마음을 닫는 것은 결코 당신을 보호해주지 않습니다. 당신이 가슴을 닫게 된다면 행복을 차버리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나를 행복하게 하는, 그리고 의욕이 넘쳐 행동하게 하는 에너지를 진정 원한다면 열려있기를 연습하고 훈련함으로써 열려있는 법을 배우시길 바랍니다. 이것은 그저 여러분이 선택하는 문제입니다. 복복이는 평화로운 마음으로 산책을 하다가 알바할 때 본 진상손님을 마주쳤습니다. 복복이는 상처받았던 기억이 떠오르면서 마음이 불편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마음이 점점 닫히고 있는 것입니다. 복복이는 그때 생각했습니다. 내 마음이 점점 닫히고 있구나. 여기서 내가 어떻게 마음먹느냐에 따라 내 가슴이 끝없이 닫히게 될 수도 있고 열리게 될 수도 있겠네? 그럼 난 가슴을 열기를 선택할 거야. 난 사랑과 의욕에 찬 상태를 누리고 싶어. 이건 내가 충분히 선택할 수 있는 문제야.
복복이는 한번 크게 호흡하고 마음을 이완하는 것에 집중하기 시작합니다. 가슴을 열기로 선택한 것입니다. 또 진상 손님을 마주친 이 상황을 통해 열려있기 훈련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구나 하며 그 상황에 감사하고 그 상황을 존중하였습니다. 복복이는 닫힐 뻔했던 가슴을 열어 스스로 행복한 기분을 느끼기를 선택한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은 각자의 방식대로 가슴을 여는 방법을 터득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면 가슴을 닫는 법을 잊은 여러분을 발견하게 되고 오히려 여러분은 주변 사람들에게 빛의 근원이 되는 사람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의욕이 넘치는 그 사랑과도 같은 느낌을 매 순간 경험하시길 응원합니다. 제가 여러분의 내면이 성장하는 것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앞으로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가장 필요한 배움, 가장 좋은 타이밍에 받아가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